이 정답이고, 같이 풀어보면 지금 A와 B 팀을 포함하여 총 일곱 개의 팀이 있대. A, B 포함 일곱 개의 팀. 아래의 그림과 같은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를 할 때 대진표를 작성하는 경우의 수를 A라고 한대. 자, 일단 A부터 구해보면 뭐야? 일곱 개의 팀 가지고 어떠한 조건 없이 그냥 대진표 넷, 셋으로 나눈 다음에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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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이렇게 나눠야지만 대진표가 완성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일단은 일곱 명을 먼저 넷, 셋으로 갈라. 그래서 넷, 셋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가 칠 씨 사 곱하기 삼 씨 삼. 그래서 넷, 셋으로 갈랐지? 그 다음에 넷에서는 다시 둘둘로 갈라야 되지? 그래서 네 명을 둘둘로 쪼개는 경우의 수 사 씨 이, 이 씨 곱하기 이백분의 일. 맞아? 중복되니까 둘둘. 그 다음에 세 명을 둘 하나로 나눠. 삼 씨 이, 일 씨 일. 그럼 끝이야, A는. 더 이상 할 게 없어. 그래서 계산해주면 칠, 육, 오 나누기 삼, 이, 일 곱하기 일, 사, 삼, 이, 일, 일, 이분의 일, 삼, 일, 사, 육, 삼십오 곱하기 구니까 구, 사십오, 구, 삼, 이십칠, 삼백십오. A는 삼백십오야. 자, 그 다음 B. 자, 이번에는 A와 B 팀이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도록 대진표를 작성하는 경우의 수를 B라고 한대. 자, A와 B가 결승전에서 만나려면 A와 B가 한 팀에 있으면 안 되잖아. 한 팀에 있으면 안 되잖아. 나눠져 있어야 되잖아. 만약 같은 쪽에 있어버리면 결승 가기 전에 준결승에서 만나게 될 거 아니야. 또는 그 전에 만날 수도 있겠지. 그러니까 A와 B를 다른 데로 쪼개야 돼. 다른 묶음으로. 그래서 다른 묶음 먼저 A와 B를 분배하는 경우의 수가 이 팩. A, B 되거나 B, A 되거나. 맞아? 이 팩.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애들 A, B 쪼갰으니까 남은 다섯 명을 셋, 둘로 쪼개야 될 거 아니야. 셋, 둘. 그러니까 오 씨 삼, 이 씨. 됐어? 그럼 이제 셋, 둘 쪼갰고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 네 명 묶였으면 A가 됐든 B가 됐든 네 명 묶였으면 또 둘, 둘로 쪼개야 될 거 아니야. 사 씨, 이 씨, 이백분의 일. 여기 세 명 있는 거 또다시 삼 씨, 일 씨, 일. 이렇게. 끝. 이 곱하기 오, 사, 이십, 구, 백팔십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거 A 빼기 B니까 삼백십오 빼기 백팔십, 백삼십오가 된다라는 거죠.